안녕하세요, 모범코인입니다. 어, 주말 동안 비트코인이 칠 퍼센트가 넘게 추가 하락을 했는데요. 자, 다들 많이 어렵다고 느끼실 거예요. 자, 하지만 네, 이런 시장에서도 물론 상승할 종목은 반드시 존재한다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들께서 조금이나마 이거 손실 회복할 수 있는 그런 코인을 공개해드리기 전에 당장 지난 주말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 수익부터 투명하게 오픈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현재 녹화 시간은요, 삼월 십일 월요일 오후 한 시 오 분입니다. 자, 먼저 여기 날짜 잘 보세요. 자, 삼월 구일이니까 바로 어제죠. 바운스 토큰 무려 삼십 퍼센트 급등 수익을 정보방에 계신 모든 분들과 함께 이렇게 챙겨갔습니다. 자, 직접 보세요, 여러분들. 주말에 시장이 많이 빠졌어도 지금 유일하게 이 바운스 토큰만 오십 퍼센트 이상 폭등했죠. 자, 쉽게 말해서 지금 수백 개가 넘는 코인들 중에서 자, 이렇게 바운스 토큰 정확하게 잡아드린 겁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렇게 개별적으로 매수를 해서 손실 중인 종목 있죠. 그런 거 더 커지기 전에 좀 현금화 제가 신호도 많이 드리면서 자, 이렇게 좀 단기적으로 오를 코인들로 꾸준하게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또 포트폴리오 보시면은 지난주보다 종목이 많이 줄었죠. 그래서 현금화한 그런 시드를 바탕으로 이번 하락장 끝에서 확실하게 저점 잡힌 종목들로 다시 이게 좀 쓸어 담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앞으로라도 좀 안 좋은 그런 종목들 잡지 마시고 차근차근 제가 정보방에서 드리는 타점만 따라와 보세요. 자, 앞으로의 모든 타점과 대응법 있죠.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전부 실시간으로 공유해 드릴 거예요. 자, 아무런 조건이나 비용 없습니다. 안 그래도 힘든 시장인데 제가 무슨 돈을 받겠습니까? 그쵸? 자, 무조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들어오세요. 이런 타점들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장담컨대 제가 조만간 저점 매수 타점 드릴 건데 이것만 잘 따라오셔도 여러분들 최근 손실 거의 다 복구하고도 남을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코인은요, 비트코인 캐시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는데요, 바운스 토큰처럼 지금 하락 구간에서 유일하게 급등 쏠 가능성 매우 높으니까 집중해서 따라오세요. 네 시간 봉 차트로 볼 거예요. 먼저 제가 사십구만 원에서 오십만 원까지 박스로 표시해드린 구간은요, 지난 이월부터 가장 많은 거래가 이루어진 주요 매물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반복적으로 매물대가 쌓인 구간은 그만큼 강력한 지지대나 혹은 저항대의 역할을 하게 되죠. 제 영상 꾸준하게 보고 계신 분들이라면 바로 아실만한 내용입니다. 그런데 최근에 상당히 강력한 이 급등을 보여주면서 자, 해당 주요 매물대를 돌파한 뒤에 저항대에서 지지대로 손바뀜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동시에 아래쪽 거래량 보시면요, 상당량의 이 매수 거래량까지 급격하게 쌓여 들어왔는데요. 자, 이러한 거래량 축적은 앞으로의 추가 상승에 대한 정말 고급 재료가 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 확대해서 좀 보여드리자면 이번 급등을 기준으로 요 노란 색깔 육십 일 이평선이 백이십 일과 이백 일 이평선 위로 돌파하며 두 번의 연속적인 골든 크로스까지 포착되었죠. 그래서 이때 지난 이월부터 이어오던 이평선 역배열이 정배열로 바뀌면서 본격적인 상승 추세로의 이 전환을 알리는 또 하나의 상승 단서가 됩니다. 자, 이어서 설명하자면 이렇게 급등 흐름을 보여준 다음에 지난 하락의 시작점 라인이자 단기 저항대 부근에서 이게 한번 저항을 맞고 쭉 하락을 했는데요. 그런데 보시다시피 미리 그어드린 이 추세선과 최근 골든크로스로 상승 중인 육십 일 이평선에서 지지를 받고 있는 모습이 포착된 겁니다. 따라서 현재 구간을 아래로 이탈하기보다는 여기서 지지를 받고 이 전고점인 약 육십이만 원 구간까지 반등이 계속해서 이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근데 이 추세선을 이탈하더라도 바로 아래쪽에는 아까 설명드린 굉장히 두터운 지지 매물대가 존재하기 때문에 이 구간까지 쉽사리 깨질 일은 절대 없을 겁니다. 즉 이것까지 고려해서 즉 분할 매수로 이렇게 먼저 대응을 한다면 훨씬 더 좋은 손익비를 확보할 수가 있겠고요. 현재 가격대를 기준으로 십오 퍼센트에 가까운 단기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는 매우 유의미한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상승 단서들로 꾸준하게 대응한 결과 실제로 정보방에서 잡아드린 바운스 토큰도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죠. 이렇게 여러분도 올바른 상승 단서를 잡아서 제때 매수하고 매도할 줄 알아야 하락장에서도 꾸준하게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겁니다. 자, 제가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모든 타점과 대응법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돈 안 받아요. 저도 충분히 벌고 있어요. 다만 지금 보고 계신 영상은 실시간 대응이 안 됩니다. 이미 찍고 나서 이제 업로드까지 시간 차이가 좀 발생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영상만 보고 섣불리 투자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정보방을 운영하면서 급변하는 시장 상황에 맞춰 실시간으로 대응하고 있는 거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이런 단기 수익들 있죠. 함께 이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이 비트코인 캐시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